어쩌다 마주친 공포.
몇 년 전 나는 취업과 동시에 직장이 있는 서울로 이사를 했다. 동네는 당시 재개발이 이루어지지 않은 낙후된 곳이었는데 겁이 많은 나로선 여러모로 불안한 점이 많았지만 집값이 비싼 서울에서 이제 갓 사회초년생이 된 나에겐 별다른 선택지가 없었다. 첫날은 가족들이 이사를 도와줘 우리 집에서 다 함께 자고 갔다. 하지만 둘째 날부턴 혼자 낯선 어둠 속에 남게 될 생각에 난 밤이 오지 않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었다. 역시 돈 좀 더 들여서 옆 동네로 갈 걸 그랬나? 그러던 중 고등학교 동창이 근처에 살고 있다는 사실이 떠올랐다. 몇 년 동안 왕래가 없었던 터라 갑작스레 연락하기가 조금 망설여졌지만 해가 질수록 밀려오는 고요한 두려움에 어느새 내 손은 통화 버튼을 누르고 있었다.
김미진? 아유, 진짜 오랜만이다. 이게 몇 년 만이야?
나 너희 동네로 이사 왔어. 지금 놀러 올래? 간만에 얼굴도 볼 겸. 전화를 끊고 나니 다시 또 적막은 찾아왔고 그게 견디기 어려웠던 난 외투를 입고 집 밖으로 나왔다. 친구가 도착하기 전 같이 마실 캔맥주라도 사놓을 겸. 잠시 후 편의점에 들렀다 다시 집 앞에 도착한 나는 친구를 기다렸다 같이 들어갈까 잠시 고민했지만 금세 한겨울 칼바람에 쫓겨 집 안으로 들어가야만 했다. 어우, 추워. 다시 들어온 집은 아까보다 더 으스스해져 마치 어떤 존재가 있는 듯한 오싹함이 느껴졌다. 난 괜찮다. 난 괜찮다. 귀신 같은 건 없다. 그런데 잠시 후. 누구세요?
<laughs> 야, 김미진!
아, 놀래라. 오랜만에 만난 우린 함께 맥주를 마시며 몇 년치 밀린 이야기들을 쏟아냈다. 신나게 떠들다 보니 어느새 집안에서 느껴지던 오싹함도 조금씩 잊을 수 있었다. 그런데 한두 시간쯤 지났을까? 친구가 어딘가 좀 이상해 보였다. 조금 전까진 그렇게 떠들어대더니 어느새 입은 굳게 닫히고 표정은 싸늘하게 굳기 시작한 것이다. 그리고 잠시 후 친구는 뭔가에 씌이기라도 한 듯 나를 향해 화를 내기 시작했다.
이거 아주 미친년이네?
뭐? 야, 갑자기 왜 그래?
나와, 이년아! 나가서 한판 뜨자, 어?
혹시 내가 뭐 말 실수했어? 그런 거라면 내가 미안해. 내가 잘못했어.
닥쳐! 너 오늘 나한테 잘못 걸렸어. 나와!
나는 부서질 듯 내 팔을 잡아당기는 친구에게 끌려 집 밖으로 나왔다. 하지만 아무리 기분이 상했어도 그건 좀 너무하다는 생각이 들어 결국 나도 목소리가 커지고 말았다. 너 진짜 미쳤어? 갑자기 왜 이래 정말! 내가 잘못했다고 했잖아. 그런데 그 말을 들은 친구는 조금 전에 분노 가득했던 모습과는 완전히 달라져 있었다. 친구는 나를 향해 돌아서며 흐느끼는 목소리로 입을 열었다.
미안해. 너 데리고 나오려면 이 방법밖에 없었어.
뭐?
나 사실 아까 네 뒤에 있던 침대 아래 어떤 남자랑 눈이 마주쳤어.
그게 그 집에서의 내 마지막 밤이었다.